한겨울에도 물과 함께할 수 있는 방법도 어떤 것들이 있을지, 자, 대미를 장식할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에서
저 뭐야? 에? 저, 저 봐봐. 저, 저기. 어?
어, 설마.
어? 이게 실장, 실제 상황이 맞나요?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한겨울 차가운 강바람에 맞서며 웨이크보드를 즐기는 이 남자.
어, 추울 텐데요.
행여나 놓칠세라 급히 따라가 봤는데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타신 거예요, 이거 지금?
아, 웨이크보드라고 여름에 타는 수상 레포츠입니다.
지금은
겨울이죠. 여기 웨이크보드를 좋아하시는 많은 크루들이 같이 타고 있습니다.
아무리 추워도 웨이크보드는 포기할 수 없다는 사람들.
드라이 슈트라고요. 이 안에 사복 위에 그냥 바로 이렇게 입는 거예요.
네. 아.
겨울용인 거예요.
그거 하나만 믿고 타기엔 수온이 너무 낮은 거 아닌가요? 물속에 손을 잠깐 넣었을 뿐인데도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상황. 하지만 웨이크보드에 진심인 이분들, 아랑곳하지 않고 물 위로 가-, 과감히 몸을 던지는데요. 능숙하게 묘기를 선보이기까지. 그러다 그만 차디찬 물속으로 입수하고 맙니다.
아우, 추울 것 같아요.
시원해도 너무 시원할 것 같은 이분, 정말 괜찮은 거 맞나요?
혜영아, 안 추워? 괜찮아?
네, 상쾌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아니, 이렇게 추운 날까지 고집스럽게 타는 이유가 있을까요?
여름 스포츠잖아요. 제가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겨울까지 한번 해보려고 제가 삼 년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타다 보니까 다들 오시더라고요. 그리고 눈 올 때 타면 그게 또 로망이에요.
눈이 펑펑 내린 날은 물론 강이 얼어붙는 날이면 얼음을 깨서라도 웨이크보드를 타고야 만다는 건데요.
와.
우와. 이쯤 되면 이들의 열정이 살짝 무섭게 느껴질 지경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는 사람까지 얼어붙게 만드는 끝판왕 등장.
아니,
사람들의 이목이 저절로 쏠리는데요.
괜찮으신 건가요?
이게 무슨, 무슨 차림이에요?
어, 슈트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슈트 입는 걸 안 좋아해요.
객기죠? 냉수 마찰하려고 일부러 저렇게 하는 거예요.
진정한 이안치안. 냉수 마찰 한번 제대로 해볼까요? 모르는 사람이 보면 한여름이라고 착각할 만한 진풍경이 펼쳐지는데요. 추위는 하나도 무섭지 않다는 듯 입수까지 화끈한 이분.
오!
어, 박수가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하.
어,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안 추워요.
지금 코, 코에 있는 그 콧물 같은데요?
그래도 물과 함께라면 늘 행복하다는 사람들.
표정이 말해주네요.
어, 그래도 남들이 하지 않는 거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성취감도 많이 느끼고 희열도 많이 느끼고.
일할 때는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하잖아요. 여기 와서 타고 있으면 그 생각이 아무것도 안 나고 오로지 여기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몸이 허락하는 한까지는 계속 하고 싶습니다.
겨울에도?
네, 겨울에도 해야죠.